안녕하세요 여러분. 롯데 최준용, 세부 지표로 본 커리어 하이 향한 완벽한 부활. 롯데 자이언츠의 불펜 핵심 축 최준용이 숨겨진 통계 지표들을 통해 자신의 커리어 최고 시즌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표면적 성과와 내재된 잠재력의 격차. 최준용은 사 일 기준 시즌 스물두 경기에 등판해 이십사 점 일 이닝 동안 삼 점 삼삼의 평균 자책점과 함께 구 홀드 일 세이브를 기록하고 있다. 지난 오월 십칠일 어깨 수술 후 부상에서 복귀한 뒤로 필승조로서 역할을 충실히 수행해내며 팀의 든든한 마무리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특히 롯데가 이 위 자리로 올라선 지난 삼 일 엘지전에서는 일 점 일 이닝을 실점 없이 틀어막으며 승리 투수가 되어 팀의 상승세에 핵심적인 기여를 했다. 그러나 삼 점 삼삼의 평균 자책점은 한 팀의 필승조로서는 다소 아쉽다고 평가받을 수 있는 상황이다. 실제로 지난 유월 이십칠일 케이티전 등판에서는 영 점 이 이닝을 투구하는 동안 오 피안타 삼 자책점을 허용하며 패전을 기록하기도 했다. 이런 경기들이 전체 평균 자책점에 부정적 영향을 미쳤지만 전문가들은 이것이 최준용의 실제 투구 능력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다고 분석하고 있다. 혁신적 수준의 세부 지표 개선. 하지만 세부 지표를 살펴보면 이번 시즌 최준용의 활약은 예년에 비해 놀라운 수준이다. 프로야구 통계 사이트 스태티즈에 따르면 최준용은 이번 시즌 이 점 영삼의 에프아이피, 수비 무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다. 이는 본인 커리어 평균 삼 점 칠오 보다 일 점 칠이나 낮고 이번 시즌 리그 평균 사 점 일삼 보다도 이 점 일이나 낮은 수준이다. 에프아이피의 실효 여부에 대한 논의가 존재하지만 삼 점 삼삼의 평균 자책점에 비해 최준용이 더 훌륭한 투구를 하고 있다고 충분히 해석할 수 있다. 이러한 격차는 허용한 타구들의 운이 따르지 않았거나 리그 중하위권인 롯데 수비진의 영향으로 인해 에러가 높게 기록됐을 가능성을 시사한다. 통계학적으로 이에 비해 낮은 에프아이피는 남은 시즌 동안 그의 평균 자책점이 개선될 것이라는 긍정적 신호로 해석할 수 있다. 제구력과 삼진 능력의 극적 향상. 최준용의 가장 눈에 띄는 개선점은 과거에 비해 크게 향상된 케이비비, 삼진 볼넷 비율이다. 종전 본인의 커리어하이 시즌이었던 이천이십일 시즌에는 구 이닝당 팔 점 오육 개의 삼진을 잡으며 삼 점 영사 개의 볼넷을 허용해 이 점 팔일의 케이비비를 기록했다. 이번 시즌 그는 구 이닝당 십일 점 일 개의 삼진과 이 점 이이 개의 볼넷을 기록하며 양 지표 모두에서 커리어하이 시즌에 비해 개선된 모습을 보이고 있다.
특히 오 점 영영의 케이비비는 이천이십일 년 대비 칠십팔 퍼센트 향상된 수치로 개선된 제구와 함께 구위의 향상을 통해 더 많은 삼진을 솎아내고 있음을 보여준다. 더불어 최준용은 이번 시즌 백육십칠의 피안타율을 기록하며 안타 생산 역시 효과적으로 억제하고 있다. 이는 커리어 통산 피안타율 이백사십팔에 비해 팔 푼 일, 이가량 낮은 수치다. 피안타와 볼넷 감소로 인해 더바힙, 이닝당 출루 허용률은 영 점 팔육에 달하는데 이는 이번 시즌 이십 이닝 이상을 투구한 구원 투수들 가운데 삼성 백정현, 에스에스지 조병현을 이은 리그 삼 위에 해당하는 뛰어난 수치다. 구위 향상의 과학적 증거. 높은 삼진율과 낮아진 피안타율은 최준용의 구위가 전성기 수준 혹은 그 이상으로 위력적임을 의미한다. 최준용의 개선된 헛스윙률과 콘택트율을 통해 그것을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다. 이번 시즌 최준용이 기록한 전체 스트라이크 중 십팔 점 이 퍼센트는 헛스윙 스트라이크였다. 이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 점 팔 퍼센트 과 본인 커리어 통산 십이 점 삼 퍼센트에 비해 사십이 퍼센트 이상 향상된 놀라운 수치다. 헛스윙률이 높아짐과 동시에 콘택트율 역시 눈에 띄게 감소했다. 이번 시즌 최준용의 투구에 대한 타자들의 스윙 대비 콘택트율은 육십사 점 육 퍼센트로 이천이십일 년 칠십오 점 일 퍼센트 과 커리어 통산 칠십육 퍼센트에 비해 십일, 십이 퍼센트포인트 개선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타자들이 예년에 비해 최준용의 공에 배트를 갖다 맞추기가 현저히 어려워진 것이다. 포심 패스트볼의 변화가 가져온 혁명. 어떤 변화가 최준용의 세부 지표 개선을 불러일으켰을까? 가장 큰 변화는 구사 비율 육십삼 퍼센트에 달하는 포심 패스트볼의 구위 향상이다. 이번 시즌 최준용의 포심 평균 구속은 백오십 점 이 킬로미터 퍼 아워로 전성기였던 이천이십일 시즌 백사십육 점 팔 킬로미터 퍼 아워 과 커리어 통산 백사십육 점 육 킬로미터 퍼 아워에 비해 삼 킬로미터 퍼 아워 이상 증가했다. 지난 시즌 어깨 통증으로 인해 수술과 재활을 겪은 후 치르는 첫 시즌임을 고려한다면 더욱 놀라운 상황이다. 일반적으로 수술 후 첫 시즌에는 구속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지만 최준용은 오히려 커리어 최고 수준의 구속을 기록하고 있다. 지난 시즌 이 점 구를 기록했던 포심의 구종 가치가 이번 시즌 칠 점 사로 극적으로 향상되었고 여기에 슬라이더, 구종 가치 이 점 오를 이십삼 점 사 퍼센트의 비율로 적절히 배합하며 타자들을 완벽하게 요리하고 있다. 팀 플레이어로서의 완벽한 역할 수행. 구원 투수로서 최준용이 보여주는 책임감 있는 모습 역시 돋보인다.
최준용은 이번 시즌 일곱 명의 승계주자를 물려받는 동안 단 한 명의 주자도 실점으로 연결하지 않으며 영 퍼센트의 승계주자 실점률을 기록 중이다. 이는 팀의 위기 상황에서 소방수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지표다. 남은 시즌 이러한 기록을 유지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지만 최준용이 중요한 순간마다 팀에 필요한 역할을 해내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준다. 또한 최준용은 사 일 기준 영 점 칠오의 더블유아르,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를 기록하고 있다. 그가 이번 시즌을 오월 중순에 시작했다는 것을 감안하면 후반기 활약 여하에 따라 본인이 이천이십일 년 기록한 커리어 하이 이 점 이육 수준을 경신할 수도 있는 상황이다. 점입가경의 순위 싸움 속에서 단단한 롯데, 필승조의 한 축을 맡고 있는 최준용이 남은 시즌 보여줄 활약에 귀추가 주목된다. 이민석, 가파른 성장세로 선발 투수 완전 정착. 롯데 이민석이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며 선발 투수로 완전히 자리 잡았다. 점차 소화하는 이닝을 늘려가며 거인 선발진의 핵심 축을 담당하고 있다. 승부처에서 빛난 투지와 집중력. 지난 삼 일 부산 사직구장에서 펼쳐진 엘지와의 삼 연전 마지막 경기에서 선발로 나선 이민석은 마운드에 올라 공격적인 투구를 선보였다. 일 회 엘지 선두타자 신민재를 상대로 백오십 킬로미터 초구를 과감하게 꽂아 넣었다. 볼이었지만 여섯 구째 치열한 승부 끝에 신민재를 땅볼로 깔끔하게 처리했다. 일 회 후속 타자 김현수, 문성주 역시 연속 땅볼로 아웃카운트를 쌓아가며 안정적인 출발을 알렸다. 전날까지 승패를 한 차례씩 주고받은 롯데와 엘지는 마지막 경기에서 승리를 거둬 위닝 시리즈를 기록해야 하는 절체절명의 상황이었다. 전날과 마찬가지로 승부는 선발 투수 맞대결 양상을 보였고 이민석에게는 팀의 기대와 부담이 동시에 걸려 있었다. 위기 관리 능력의 성숙함. 이민석은 이 회를 삼자범퇴로 깔끔하게 정리하며 리듬감 있는 투구를 이어갔다. 하지만 삼 회 첫 번째 위기를 맞았다. 엘지 선두타자 천성호를 볼넷으로 출루시키며 불안한 신호를 보냈다. 두 번째 타자 이주헌을 좌익수 뜬공으로 처리해 아웃 카운트 하나를 확보했지만 후속 타자 박해민에게 안타를 허용하며 일, 이 루 상황의 실점 위기에 봉착했다. 하지만 이민석은 당황하지 않았다. 침착하게 다음 타자를 땅볼로 유도해 아웃 카운트를 늘린 뒤 마지막 타자를 삼진으로 처리하며 무실점으로 이닝을 마무리했다. 초보 선발 투수에게서는 쉽게 볼 수 없는 성숙한 위기 관리 능력을 보여준 순간이었다. 최고 이닝 소화로 증명한 체력과 정신력.
이민석은 칠 회까지 마운드를 굳건히 지켰다. 칠 회 엘지 선두타자 오지환을 뜬공으로 천성호를 이루수 땅볼로 깔끔하게 처리했다. 하지만 세 번째 타자 함창건에게 안타를 내준 뒤 김태형 감독의 판단으로 마운드를 내려갔다. 이민석은 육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사 피안타, 영 피홈런, 이 사사구 무실점이라는 완벽한 피칭으로 더그아웃으로 돌아왔다. 승리는 따내지 못했지만 올 시즌 아홉 번째 선발 등판에서 가장 많은 이닝을 소화해내며 선발 투수로서의 체력과 정신력을 동시에 증명했다. 눈에 띄는 이알에이 개선과 미래 전망. 앞으로도 이민석이 이닝 이터로 성장한다면 롯데는 사 오 선발 운영에서도 안정적인 승리를 기대할 수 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그의 평균 자책점 개선 추세다. 지난 오월 이민석의 누적 평균 자책점은 육 점 육사에 달해 우려를 샀다. 하지만 유월 들어 꾸준한 개선을 보여 지난달 사 점 팔구대까지 낮아졌다. 칠월 첫 경기에서 무실점 피칭으로 마무리하며 누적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일칠로 떨어져 안정권에 진입했다. 이러한 개선 추세는 이민석이 프로 무대에 적응하면서 투구 내용이 점진적으로 향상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특히 월별 이알에이 감소폭 오월 육 점 육사, 유월 사 점 팔구, 칠월 사 점 일칠을 볼 때 이민석의 학습 능력과 적응력이 뛰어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팀 전체 투수진 강화의 핵심축. 롯데 알렉 감보아가 외국인 일선발 공백을 메운다면 이민석은 선발진의 두 개 구멍 중 하나인 사, 오 선발 구멍을 확실히 막고 있다. 선발진을 넘어 롯데 투수진에는 이민석을 비롯해 홍민기가 등장하며 바야흐로 화수분 야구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는 상황이다. 지난 삼 일 경기가 끝난 뒤 김태형 감독은 선발 이민석이 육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실점 없이 큐에스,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보여주며 올 시즌 중 가장 좋은 투구를 해줬다 고 아낌없는 칭찬을 보냈다. 이는 감독이 이민석의 성장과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발언이다. 엘지전에서 위닝 시리즈를 달성한 롯데는 사 일 광주로 이동해 사 위 기아와 삼 연전을 펼친다. 삼 연전 결과에 따라 롯데가 안정적인 리그 선두권 자리를 지킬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으며 이민석의 지속적인 성장이 팀의 상위권 유지에 중요한 변수가 될 것으로 전망된다.